이래서 그랬던 거구나 라고 바로 공감했었습니다. 사이비 교주가 된단 말이에요. <laughs> 살인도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해요. 진짜 이건 제 인생 넷플릭스라고 할 만큼 재밌게 봐가지고 꼭 한번 볼만한 그런 넷플릭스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안녕. 오늘은 웨이브 추천에 이어서 넷플릭스 추천입니다. 제가 넷플릭스는 띄엄띄엄 보다가 말다가 해서 본 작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그것들이 진짜 거의 다 유명한 작품들이라서 그것들 빼고 재밌게 본 넷플릭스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진짜 간단하게 누구나 봤을 법한, 근데 제가 재밌게 봤던 그런 드라마나 영화를 조금 나열하자면 보건교사 안은영, 킹덤, 승리호, 에놀라 홈즈, 스위트홈, 기묘한 이야기, 퀸스 갬빗 이런 것들을 좀 재밌게 봤었어요. 근데 이것들은 진짜 너무 유명해서 사람들이 다 봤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까지는 안 유명한데 재밌는 것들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은 엄브렐러 아카데미예요.
I have adopted 6 children, gifted with abilities far beyond the ordinary. I give you the Umbrella Academy.
I jumped forward and got stuck in the future. Do you know what I found? Absolutely nothing.
When's it supposed to happen?
In 8 days.
We need the full force of the Academy.
Bingo.
Get up, we're going.
Where?
Save the world.
Oh, is that all?
줄거리를 좀 소개하자면 어느 날 임신하지도 않은 여성들이 갑자기 한날 한시에 배가 부푸르고 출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상한 점은 이렇게 출산이 된 아이들이 전 세계에 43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중 7명을 하그브리스라는 사람이 입양을 하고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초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훈련시켜서 사람들을 구하고 세상을 구할 수 있게끔 훈련을 시키고 임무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임무를 하던 도중 아이들이 서로 상처를 많이 받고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몇십 년이 흐른 뒤에 아이들을 키워줬던 하그브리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집으로 다시 모이게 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 아이들 7명을 입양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집으로 와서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은 5명밖에 없었어요. 여섯 번째 아이인 벤은 오래전에 임무를 하다가 죽었었고 파이브는 실종된 상태였어요. 서로 사이가 좋지 않은 이 5명의 아이들이 장례식에서도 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파이브가 뚝 떨어집니다. 파이브는 시공간을 이동할 수 있어서 미래에서 온 거였어요.
파이브는 8일 뒤 종말이 온다며 이것을 막기 위해 자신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지구의 종말을 막기 위해서 단서를 찾고 해결하는 모습을 그린 드라마인데요. 이 아이들이 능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능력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넘버 1인 루서는 덩치가 크고 이 덩치에서 거대한 힘이 나와요. 그래서 이 힘으로 적들을 때려 부수는 역할을 합니다. 넘버 2인 디에고는 물건을 던져서 자신이 원하는 곳에 정확히 맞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만한 단도를 들고 다니면서 적을 소탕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넘버 3인 앨리스는 최면을 걸 수 있어요. 말로 최면을 거는데 내가 소문을 들었는데 뭐뭐뭐뭐 한대 이렇게 말하면 그걸 들은 사람들이 이 문장의 내용을 그대로 재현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앨리슨이 내가 소문을 들었는데 너 자살을 한대 이러면 그걸 들은 사람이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리고 넘버 4인 클라우스는 죽은 사람들을 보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더 넘어서 이 죽은 사람을 현실로도 잠깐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그치만 이렇게 죽은 사람들을 보는 능력 때문에 정신이 제대로면 더 많은 죽은 사람들이 보이니까 마약을 달고 술을 달고 살게 돼요. 넘버 5는 아까 말했듯이 시공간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넘버 6인 벤은 오래전에 좀 죽긴 했지만 몸에서 촉수가 나와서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넘버 7인 바냐는 능력이 있지만 없다고 믿게 되고 평범하고 이 나머지 6명의 아이들 사이에서 좀 소외당하며 살아왔어요. 6명의 아이들이 모여서 종말을 막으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시즌 1에는 그게 주된 내용이에요. 이 돌아온 현재에서 종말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이걸 좀 실패 아닌 실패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즌 2에는 5의 능력으로 과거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로 가서 다시 또 이 종말을 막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기서 일어나는 것들이 좀 재밌는 게 많아요. 특히 넘버 4인 클라우스가 여기서 웃긴 캐릭터로 나오거든요. 과거로 가서 죽은 자들을 볼 수 있고 미래의 일도 살짝 알고 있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사이비 교주가 된단 말이에요. <laughs> 온갖 사람들을 막 몰고 다니고 그 돈으로 주택도 사고 뭐 신도들 거느리면서 살고 이러는데 그 부분에서 웃긴 부분이 정말 많이 나오고 설정이 약간 독특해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한 시즌에 10화로 되어 있고 시즌 2까지 나왔는데 시즌 3도 제작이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두 번째는 어둠 속으로 라는 드라마입니다.
Tempo scaduto. Tu nous sors d'ici maintenant. Pas d'ici. Le lever du soleil va toujours le cap vers. En gewoon gevallen.
Où est-ce qu'on va?
Into the night.
알 수 없는 재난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한 이야기를 담은 생존 드라마인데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재난은 햇빛을 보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햇빛을 피해서 비행기를 타고 서쪽으로 계속 이동하게 됩니다. 이야기는 한 남자가 이렇게 햇빛을 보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비행기를 납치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 비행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햇빛을 보면 죽는다는 이야기가 너무 터무니없잖아요. 안 믿고 이 남자의 테러의 위협에 떨고 있었는데 비행을 하던 도중 하와이 섬에서 햇빛을 보고 죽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 이야기를 믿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피해서 어둠 속으로만 계속 이동하면서 비행기 연료가 모자라기도 하고 식량이 모자라기도 하고 이런 걸 해결해가면서 착륙과 이륙을 번갈아가면서 이야기는 전개돼요. 저는 이 작품의 설정이 정말 특이하잖아요. 햇빛을 보면 죽는다? 이런 건 상상해 본 적도 없는데 이런 주제로 다룬 약간 아포칼립스물이라서 좀 재밌게 봤습니다. 세 번째는 크라임씬 세실 호텔 살인사건이라는 작품이에요.
What do you think people imagine when they picture the Cecil Hotel?
Is there a room here that maybe somebody hasn't died in? People call it Hotel Death.
A hotel with a notorious past is the site of another bizarre case.
Elisa Lam from Vancouver, Canada, is missing.
Question is, where is she?
Was inside the elevator.
It just blew.
In the web sleuth community, it created this feeding
dark history for the Cecil Hotel.
다들 한 번쯤 봤을 법한 이 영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게 다큐멘터리인지 모르고 그냥 크라임씬 그 JTBC에서 했던 그런 거나 아니면 그냥 드라마 정도로 생각하고 봤는데 알고 보니까 다큐멘터리더라고요. 보면서 이 영상이 나왔는데 제가 이걸 본 기억이 나는 거예요. 중학생 때였던 것 같은데 이게 페이스북에 진짜 엄청나게 많이 떠돌았거든요. 그래서 본 기억이 나면서 갑자기 소름이 확 끼치고 그때 생각이 나서 더 몰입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간 여자가 누구한테 쫓기는지 뭐 얘기를 하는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갔다 나갔다를 반복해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이 여자의 마지막 모습이 엘리베이터 CCTV의 영상이라서 LA 경찰은 이 영상을 공개하고 이 여자의 마지막 모습을 본 사람이 있느냐 목격자를 찾게 됩니다. 이 영상이 진짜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막 나갔다 들어왔다를 반복하니까. 그래서 SNS에서도 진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이 사건을 해결하려는 일반인 웹탐정들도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 세실 호텔이 연쇄살인범, 마약 중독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묵고 가는 곳이고 이 호텔 안에서는 성매매, 성폭행, 살인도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해요. 이런 호텔에서 이 여성인 엘리사 램이 실종되었고 살인됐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에요. 근데 이렇게 수사를 하던 중에 한 2주 정도 지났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떤 투숙객이 물맛이 이상하다고, 물 색깔도 이상하고 그런 제보를 받고 물탱크에 직원이 올라갔는데 거기서 이 엘리사 램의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상한 점은 나체에다가 뭐 저항한 흔적도 없고 그래서 이상하다고 하면서 사건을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수사를, 사건이 종결되긴 했어요. 미제가 아니라 종결이긴 한데 뭔가 찝찝하고 그래서 보면서도 좀 찝찝했어요. 4화로 구성돼 있고 이게 다큐멘터리라서 당시 수사에 참여했던 경찰관, 이 세실 호텔의 지배인, 세실 호텔의 청소원, 뭐 주변에 있던 노숙자들, 그리고 이 사건에 해결하려고 유튜브에 막 영상을 올렸던 웹탐정까지 실존 인물들이 나와서 그때 당시의 상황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더 몰입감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굿플레이스입니다.
Eleanor Shellstrop.
Cool. How did I die?
Are you sure you want to hear? You were struck by a truck advertising an erectile dysfunction pill called Engorgulate. Funnily enough, the first EMT to arrive was an ex-boyfriend of yours.
Okay, I get it. Thank you.
You're in the good place here because you got innocent people off death row.
My soulmate.
Cool. By my side no matter what, right?
Of course I will.
I wasn't a lawyer. There's been a big mistake. Supposed to be here.
Fill your bra with shrimp?
No. Yes.
이건 진짜 너무 유명해서 안 넣을까 고민하긴 했는데 진짜 이건 제 인생 넷플릭스라고 할 만큼 재밌게 봐가지고 이건 꼭 넣고 싶었어요. 이 굿플레이스가 간단하게 말하면 사후세계입니다. 평생 착하게 살아오고 도덕적 업을 쌓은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오는 공간이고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고 좋아하는 스타일 같은 거를 맞춰서 직접 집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모든 생활을 좀 완벽하게 맞춰주는 곳입니다. 주인공인 엘리너 셸스트롭은 평생을 나쁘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뭐 노인을 상대로 사기를 치기도 하고 이렇게 나쁜 일만 하면서 살아온 엘리너 셸스트롭인데 어떻게 된 일인지 굿플레이스에 오게 됩니다. 잘못 온 엘리너 때문인지 평화롭기만 하던 굿플레이스에 갑자기 싱크홀이 일어나기도 하고 전날 뷔페에서 훔쳤던 새우들이 공중에 떠다니기도 하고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이 굿플레이스에는 소울메이트라고 정말 잘 맞는 사람들을 이렇게 매치해주거든요. 엘리너의 소울메이트가 치디라는 윤리학 교수입니다. 엘리너는 이건 자기 혼자서 감당할 문제가 아닌 것 같다 해서 치디한테 자기가 나쁜 짓만 해온 사람이고 그래서 자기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돼요. 근데 이걸 밝혀지면 파장이 어마어마하게 클 거니까 둘은 고민을 하다가 엘리너가 그러면 자기한테 윤리를 좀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자기가 좀 선하게 바뀌어보겠다고 하면서 일어나는 얘기들입니다. 그리고 이 둘과 친하게 지내는 타하니 알자밀이라는 상류층 인물이랑 이 타하니와 소울메이트인 대만 수도승 지안유가 있어요. 이 지안유는 살아생전에 하던 묵언수행을 죽어서도 계속하고 있다고 하면서 말을 전혀 하지 않아요. 3화쯤 지나고 나면 자기는 묵언수행도 한 적이 없고 수도승도 아니라고 엘리너에게 밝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인데 진짜 재밌어요. 여기 이 설계자로 나오는 마이클이랑 인공지능 로봇인 제닛도 정말 매력있고 제닛이 진짜 약간 웃음 포인트가 되는 캐릭터라서 볼 때마다 좀 웃기고 그렇습니다. 이게 총 시즌 4까지 나와서 아예 이야기가 끝났는데 개인적으로 좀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재밌어. 다섯 번째는 예스데이입니다.
There's one thing I've learned from being a mom, it's that parents and kids always disagree on one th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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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o. Absolutely not! Nope on a rope.
Parents say yes to everything their kids ask for for 24 hours.
Radical!
What am I just hearing about? To say yes to everything. We can be fun again.
Really?
Let's do this!
Windows down! What? What do we do? Windows down!
젊었을 때는 yes만 말하고 다녔던 앨리슨이 결혼을 하고 새 아이를 낳고 나서는 no만 말하게 됩니다. 아이들을 지키고 바르게 크게 하기 위해서 no만 말하지만 아이들은 뭐든 안 된다고 말하는 엄마에게 불만을 품은 상태였죠. 그러던 어느 날 학부모 상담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아이들의 선생님들이 숙제를 냈는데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한 말이 있다고 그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다고 하면서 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아들이 자기 엄마는 독재자이고 자기는 새장에 갇힌 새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여기에 충격을 받은 앨리슨이 남편이랑 말다툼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본 상담 선생님이 예스데이를 해보는 건 어떻냐고 제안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예스데이라고 정한 하루는 24시간 동안 no라는 부정적인 단어는 말하지 않고 뭐든지 다 yes라고 말하는 날이에요. 자기도 이런 예스데이를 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이 앨리슨 부부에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애들이랑 말하다 보니까 좀 오기가 생겨서 그러면 내기를 하자고, 자기가 이기면 첫째 딸이 콘서트 같은 데를 가려고 하는데 엄마 말고 친구랑 가려고 하는데 엄마는 위험하다고 안 된다고 계속 그렇게 싸우고 있다가 자기가 이기면 이 콘서트는 넌 영원히 못 가. 나랑 무조건 같이 가야 돼. 이거고 내기에 지면 딸이 혼자 콘서트 가는 거에 허락해주는 그런 조건으로 예스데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예스데이에 5개 소원을 들어주기로 해요. 아침부터 아이들의 소원을 같이 하는 건데 이렇게 같이 하면서 좀 약간 끝은 만들어낸 감동 이런 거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소원을 계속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재밌고 그리고 이 첫째 딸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볼 때마다 감탄을 하면서 봤습니다. 이 예스데이도 재밌게 본 작품이고.
마지막은 우리의 지구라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입니다.
This is the story of our changing planet, what we can do to help it thrive.
이건 8부작으로 만들어졌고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지구에 대한 다큐멘터리예요. 넷플릭스를 제대로 즐기려면 다큐멘터리를 봐야 된다는 그런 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왜지? 했는데 이거 보니까 아, 이래서 그랬던 거구나 라고 바로 공감했었습니다. 지구에 대한, 지구 자연 환경에 대한 그런 다큐멘터리인데 영상미가 진짜 대박이고요. 자연의 아름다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이걸 보다 보면 와, 이건 어떻게 촬영한 거지? 싶을 정도의 장면이 진짜 많고 이거 CG인가? 싶을 정도의 그런 영상미예요. 진짜 보면서 와, 이게 CG가 아니라고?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바다 장면, 뭐 툰드라 지역. 제가 원래 다큐멘터리를 즐겨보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생각 없이 이렇게 보고 있기 좋고 빈 프로젝트만 있었으면 이렇게 큰 화면에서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진짜 이거는 꼭 한번 볼만한 그런 넷플릭스 작품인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좀 이거 한 편을 빠르게 빠르게 봐야 되는 그런 성격이 한 사람이어서 무조건 다 1.5배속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1배속으로 봐도 안 지루하고 계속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다큐멘터리 좋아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각 없이 계속 봐도 빠져들 만한 그런 넷플릭스 작품 찾고 있다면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한 화도 좀 이렇게 엄청 길지 않은 한 50분, 45분 이 정도라서 가볍게 볼만한 다큐멘터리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말로 하는 것보다 이거를 한번 봐야 돼요. 그러면 진짜 이 영상미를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막 중간중간에 동물들 나오는데 한 새가 구애하는 법 이런 것도 잠깐 나왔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웃으면서 보고 이런 잠시 잠시 나오는 포인트들이 재밌는 것도 있으니까 진짜 꼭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넷플릭스 추천 6개를 해봤는데요. 넷플릭스는 진짜 유명하면 엄청 유명하고 top 10 안에 들면 진짜 거의 다 보는 그런 거라서 좀 안 알려진 작품들을 한번 이렇게 소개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재밌는 작품들이 있으면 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